아프리카의 작은 마을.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이들.
얘들아, 아저씨랑 게임 하나 하지 않을래?
네, 좋아요.
누구든 먼저 바구니까지 뛰어가면 모든 과일을 줄게. 준비, 시작.
행복교육 실현은 나 홀로 내 아이만을 위한 잰걸음이 아닌 우리 모두의 아이들을 위해 함께 걸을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학부모는 행복교육 실현을 위한 교육 동반자입니다.
충남교육청은 학부모가 역량 있는 교육 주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학부모 학습 공동체에 대한 지원이 눈에 띄는데요. 학부모 학습 공동체는 아이들의 행복 교육 실현을 위해 학부모 스스로 공부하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교육 공동체입니다. 학부모 학습 공동체의 다양한 지원 정책 중 첫 번째는 주제 연수입니다. 지난 6월 서산교육지원청에서 진행된 부모와 아이의 원활한 소통을 돕는 특별 강연인데요. 이렇게 주제 연수는 교육 동반자로서의 공동체 의식 함양은 물론 자녀와 학교 교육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을 아이한테 수시로 계속 이야기해주면서 학교 생활을 즐겁고 재밌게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학부모 학습 공동체 지원 두 번째는 동행하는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한 학부모 교육 참여 확대입니다. 아침부터 분주하게 학교 앞마당을 누비는 학부모들은 예산 5가 초등학교 학부모회 어머니들인데요. 오늘은 아이들이 전래 놀이를 좀 더 가까이 즐길 수 있도록 놀이길을 만들기 위해 모였습니다.
놀이길을 그리면서 아이들이 여기서 즐겁게 체험할 생각을 하니까 저희들도 기대가 되고 보람도 있고 뿌듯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지난 6월부터 학부모회와 함께한 놀이길 그리기와 전래놀이 연수. 현재까지 50여 곳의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시행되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가 재밌게 놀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요.
엄마가 그려준 알록달록 예쁜 놀이길에서 피어나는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 즐거운 전래놀이를 통해 배우는 약속과 규칙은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삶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다양한 놀이 활동을 하면서 서로 협력하고 배우고 나누면서 즐거운 배움이 일어나는 행복 놀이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마을에서 자라나는 홍동 친구들을 위한 아싸 놀이 모임이 운영되고 있는 홍동초등학교입니다. 오늘은 두 팀으로 나눠 스파이 놀이를 진행하려는데요. 처음 놀이를 접한 아이들, 각 팀의 숨은 스파이를 찾기 위해 열심히 추리하며 놀이를 즐겨봅니다.
배려해 주시면서 수업을 진행해서 굉장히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이 활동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은 어머님들이 지역에 사시기 때문에 아이들의 삶의 그 환경에 대해서 참 잘 아시고요.
놀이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학부모는 누구의 엄마가 아닌 아이들과 몸을 부딪히며 즐겁게 방과 후 수업을 즐기는 친구이자 선생님이 됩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되게 낯설었는데 놀다 보니까 내 아이, 남의 아이 구분 없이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더 이렇게 정이 가고 이렇게 낯익게 되니까 조금 더 들여다보게 되고 좀 아이하고 다른 아이들하고도 좀 더 가까워진 게 되게 좋게 좋게 바뀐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엄마들이랑도 같이 놀고 친구들이랑도 같이 노니까 저한테는 추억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학부모 학습 공동체 마지막 지원은 학부모 역량을 학교와 지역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교육 기부 문화 조성입니다. 토론의 열기로 가득한 천안백석중학교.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천안회는 2017년부터 자발적으로 구성된 학부모 인문, 독서 학습 공동체입니다.
부모님들과 같이 해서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좋은 의견을 받을 수 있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어서 재미있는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부모 학습 공동체의 자발적인 노력에 빛나는 교육 기부는 우리 아이들에겐 배움의 선순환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학부모에겐 교육 공동체로서 당당한 걸음을 내디딜 기회가 됩니다.
다양한 독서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진 모습을 볼 때, 아, 독서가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독서 친구의 좋은 지속적인 만남은 계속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충남교육청은 앞으로도 학부모와 동행하며 행복한 교육 공동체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학부모 학습 공동체에 대한 아낌없는 지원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입니다.